코스피는 외국인들의 이탈이 심화하는 와중에도 후반으로 갈수록 낙폭을 줄이는 모습입니다. 일시적으로 타격을 피한 바이오 업종을 비롯해 방산과 조선, 아이티 소프트웨어 같은 업종들로 투자가 몰렸습니다. 증권업계는 증시 충격이 단기적일 것이란 진단을 내놨습니다. 네, 최민정 기자와 분석합니다. 최 기자, 외국인들 매도 규모가 상당합니다, 오늘도.
네, 맞습니다. 외국인은 오늘을 포함해서 오 거래일 연속 이 팔자에 나섰습니다.
네.
오늘만 선현물 시장을 합쳐서 일조 원 넘게 팔아치우고 있는데요. 예상보다 강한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 관세가 투자 심리를 짓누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구원투수인 연기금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낙폭을 조금씩 줄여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현지 시간 이 일 한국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베트남, 대만, 인도 다음으로 높은 순서입니다. 높은 관세에 일본 닛케이지수도 한때 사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작년 팔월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기간을 넓혀서 한 달 수익률을 살펴봤더니요. 코스닥은 팔 퍼센트 하락하며 주요국 증시 중 최하위권에 자리를 했습니다. 같은 기간 반도체 수출 비중이 큰 대만 역시 칠 퍼센트 하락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인도 니프티 오십는 오 퍼센트 오르며 상위권에 올랐는데요. 미국 수출 비중이 십팔 점 육 퍼센트로 관세 영향이 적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자금이 인도로 향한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날에도 상승 반전한 섹터들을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어떤 배경이 좀 거론이 됩니까?
네, 이번 상호 관세에서 일단 의약품이 빠지면서 제약 바이오 업종이 오늘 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추후 의약품의 관세가 부과돼도 국내 기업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위탁 개발 생산이 활발한 국가 중에서 한국 관세와 크게 다르지 않거나 오히려 높아 경쟁력이 생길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특히 오늘장 강세를 보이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유럽향 매출이 육십오 퍼센트인 만큼 미국 관세 영향이 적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방산주도 관세 무풍지대로 꾸준히 거론됐죠. 트럼프 행정부가 대서양 조약기구 등 방위비 지출을 줄이겠다고 밝히면서 유럽과 중동 등 각지에서 무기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방산기업도 유럽과 중동이 주 수출국이기 때문에 이 미국 관세 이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
네. 관세 부과를 앞두고 이 주식시장 큰손이 국민연금 움직임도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수 종목에 집중하는 모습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국민연금은 이제 내수 종목을 매집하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은 유통업계 대표주인 이마트 지분율을 이 퍼센트포인트 늘렸습니다. 어제자 나온 공시를 좀 살펴봤더니요. 국민연금의 이마트 지분율은 십이 점 이오 퍼센트로 확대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신세계와 현대백화점 등의 비중을 늘린 것을 보시는 것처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관세 리스크가 커지자 수출 기업보다는 내수 비중이 높은 기업 위주로 투자에 나서고 있는 겁니다. 이와 더해서 고배당주도 사들이는 모습인데요. 고배당주 역시 관세 문제에서 자유로운 데다가 경기 민감도가 낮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앞으로 어떤 대응이 필요한 것인지 이 증권가 입장을 좀 들어봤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방송 직전까지 이제 증권가 리서치 센터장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취재를 종합해보니까 내수기업과 의약품 등 관세 영향이 적은 종목 위주로 담는 것을 추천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업종들을 꼽았는데요. 그중에서 엔터, 방산, 조선, 바이오 등을 꼽았습니다. 국내 증시에 대해선 단기적인 충격이 불가피하지만 장기화 가능성이 적다는 진단도 함께 내렸습니다. 향후 미국과의 협상 과정이 더 중요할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고요. 또한 자동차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관세 위협에 향후 수익성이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로 예상을 했을 때만 해도 현대차는 올해 영업이익의 이십삼 퍼센트, 삼조 팔백칠십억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당분간 국내 증시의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금융감독원도 이십사 시간 비상대응체계를 가동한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번 상호관세 증시 여파에 대해서 증권부 최민정 기자와 분석해봤습니다.